감의 놀라운 효능 일곱 가지. 눈 건강에 좋다. 홍시의 풍부한 비타민 A와 베타카로틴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시력을 보호해줘요. 눈 건강에 큰 도움. 항암 효과. 홍시에는 항산화 성분인 베타카로틴과 리코펜이 풍부 세포 손상을 줄이고 암 예방에 효과적이에요. 혈관 건강에 좋다. 감의 탄닌 성분이 혈압을 낮추고 혈액순환을 도와줘요. 동맥경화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피로 회복과 면역력 강화. 비타민 A, 리코펜, 그리고 탄닌 성분이 피로를 풀어주고 면역력을 높여줘요. 치매 예방과 노화 방지. 감에 있는 베타카로틴이 뇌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인지기능 향상에 도움을 줘요. 설사 완화와 장 건강. 감의 섬유질과 탄닌 성분이 장을 건강하게 하고 변비도 예방해줘요. 숙취 해소감의 탄닌 성분과 칼륨이 숙취 해소에 탁월한 효과를 줘요. 주의 사항. 고구마, 계란, 미역과 함께 먹지 마세요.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 추천 섭취 방법. 감은 아침에 먹고 견과류와 함께 드세요. 혈당 관리에도 도움을 줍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정보를 받아보세요.